오우, 멋있어. 어, 멋있어. 네. <laughs> 그렇지. 좋아, 좋아. 그래, 그냥 해. 좋았어. 서원이 5점. 옳지. 따랑따랑 했어. 5대0. 가, 밀어버려. 그렇지. 해. 옳지. 잘 피했어. 가까이 가. 그거 아니야. 그렇지.
잘한다!
왜 1대 0이지? 이겼으면 다시 1대 0 이렇게 되는 건가? 오, 오. 앞으로 가서 해. 어. <laughs> 해보는 거야.
나도 할 수 있어 이러면서 밟아!
나도 할 수 없어. 그렇지. 잘한다, 우리 서원이. 가자.
차 계속 차!
가, 계속 가.
차!
봐주지 마. 봐주지 마.
차!
할 수 있어. 더 할 수 있어. 더 할 수 있어.
가! 계속 가!
더 할 수 있어.
상단.
봐주지 마. 봐주지 마.
그렇지. 빼고 그렇지 차!
옳지. 잘 빼. 오, 좀만 가까이, 가까이, 가까이. 잘했어.